GS 칼텍스의 경기를 한유미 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흥국생명은 이주아 선수가 1번 시작이고요. 김미연, 최윤희, 김채연 선수가 전위 4번, 캣벨이 후위에서 시작하고요. 김다솔이 선발, 도수빈 리베로입니다. 안혜진 세터가 선발로 시작하고 있는 GS 칼텍스 원정 경기입니다. 유서연이 전위 2번, 문명화, 모마 선수가 전위 4번이고요. 강소휘 선수와 권민지 선수, 그리고 오지영 리베로인데 연패 중인 GS 칼텍스 3연패 중이기 때문에 연패 탈출이 급선무입니다. 오늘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까다로운 서브였고요. 첫 번째 공격 득점은 GS 칼텍스입니다. 유서연. 캐펠 선수가 범실을 하면서 2대4가 됩니다. 계속되는 전략적인 서브 그대로 넘깁니다.
아, 넘어왔어요. 네.
빠르게 서브를 넣고 있는데요. 이번엔 리시브가 달렸습니다. 백시 속공 득점.
아, 네.
완벽한 각도를 만들어주는 모마. 리시브 견뎠습니다. 왼쪽 스파이크. 도수빈의 연결. 김미연 강타 득점. 최윤희 선수 앞쪽으로 좀 볼을 짧게 떨어뜨리면서 지금은 득점이 나왔고요. 큰 공격입니다. 큰 공격!
수비가
그대로 아웃됐어요.
넘어갔어요. 네.
큰 공격 성공입니다. 이번엔 자, 연결이 좋지 못했어요. 받아 올립니다. 흥국생명이 어떤 공격을 보여줍니까? 백어택 승부!
커버가 됐죠, 네.
커버를 합니다. 왼쪽 유서연 블로킹 득점!
아. 자, 코스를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GS 칼텍스입니다. 오른쪽 백어택. 자, 블로킹에 걸리고요. 2단 토스 페인팅 득점!
아, 잘 봤어요. 네.
빠른 선택.
자, 안혜진 선수가 순간적으로 상대 코트를 잘 봐줬었고요.
네, 아, 서브를 꽤 까다롭게 놓고 있습니다. 왼쪽 모마 살리죠.
자, 수비됐어요.
김미연 연결, 그리고 최윤희 막힙니다.
아, 네.
오늘 흥국생명 리시브 집중력 좋아요. 잘라 들어옵니다. 강소휘가 바꿔, 그리고 모마가 때립니다.
아, 네.
득점! 15대 14를 만드는 GS 칼텍스. 캐펠의 서브, 안혜진 세터 라이트 백어택 블로킹 김미연.
아!
도수빈 선수가 잘 밀었습니다. 백시로 받아올리는 안혜진. 자, 때릴 수가 없었죠. 왼쪽 준비. C 성공 연타 페인트. 아, 그러나 받는 선수가 없었죠.
네, 일단 뭐 최은희 선수도 안정적으로 잘 넣어줬고,
유서연 선수도 있습니다.
자, 수비되죠?
받았죠. 20대 20 동점 상황이에요.
아,
도수빈 선수 손 맞고 터치아웃 됩니다. 자, 리시브 좋지 않기 때문에 이번 공격은 아, 좋지 못했죠.
너무 길어요.
찬스볼을 만들 수가 있을까요? 약간 멀리 가는 볼이었는데 처리가 좋았어요.
아, 좋습니다.
왼쪽 강소휘 전위 공격. 자, 넘어가나요? 직접 강타!
넘어왔죠.
밀리지 않고 정확하게 득점하고 있는
네. 굉장히 많은 점유율을 가져가고 있는데 성공률도 높습니다.
안혜진. 왼쪽 살리죠? 모마 선수가 살렸습니다. 백 그리고 오른쪽으로. 아, 정말로 손목 잘 쓰네요.
네. <laughs>
모마. 이번 시즌에 모마 선수가 서브 2위를 달리고 있고요. 직전 경기는 서브 득점이 없었는데요. 묵직한 서브!
오!
득점! 1세트 모마 선수의 서브로. 그래도 괜찮은 내용은 지난 3라운드 경기부터 리시브가 좀 좋아지고 있다는 내용이에요.
그렇죠. 잘 봤죠.
아, 첫 득점 유소연 선수 영리해요. 자, 블로킹 맞고 유효 블로킹이 됐어요. 김다솔 이석공!
아, 수비 좋아요.
한 번 더 강소휘 짧게 넘겨줍니다. 한 번 더 줄까요? 한 번 더 줍니다. 득점!
네.
강소휘 선수의 활약. 자, 오늘 캣벨이 살아있어요.
캣벨 선수가 이게 블로킹의 위치라든지 그 움직임을 보고
이주아 선수가 좀 앞에 있는데 이주아 선수를 어떻게 활용할까요? 이주아 뜹니다! 아, 득점이에요. 한수지와 이주아 선수가요, 또 다른 키 플레이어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 견딥니다. 그러니까 이런 공격이 중요한데요. 밀어내지를 못했습니다. 안혜진, C석공, 블로킹! 블로킹 득점!
자, 김미연 선수 벌써 블로킹 2개째고요.
네.
길이 조절도 잘 안 되고 있습니다.
회전을 많이 주는 서브 김미연 선수였고요. C석공 첫 번째 연결인데요.
네.
자, 뭔가 분위기가 바뀌었음에 신호탄을 쏘는 듯한 느낌의 왼쪽에 모마 선수의 득점. 리시브 견뎌주면서 지금 좋았죠? 따라갑니다. 아, 살리고요. 마지막 3단 넘겼습니다. 가운데 김채연 묶어놓고 쏩니다. 득점.
네. 부담스럽겠지만 또 에이스 선수가 어쩔 수 없이
서브 득점! 자, 흐름을 다시 한번 뺏어오고 있는 모마의 서브 득점.
네.
원정 경기에서 최근 4연승 중이거든요.
네.
아, 그런 분위기도 오늘 어떻게 반영이 될지 모르겠어요. 블로킹!
아, 알고 있어요. 네.
한수지의 속공을 블로킹으로. 김다솔의 서브. 아, 리시브 흔들리고 있죠. 짊어지는 볼. 가로막기!
아, 네.
오, 김미연 선수가요. 그런 것들이 오늘 통하고 있습니다. 김지원. 라이트 백 어택.
터치아웃이죠. 네.
블로킹 맞고 떨어지는 서브. 연결이 좋지 못했습니다. 김지원 점프 토스 그대로 득점 모마.
네.
자, 커버 해줬고요. 흥국생명의 공격입니다.
붙어요.
자, 잡아놨고 준비됐습니까? 오른쪽 일단 뛰어가는데요.
아, 네.
블로킹에 걸리죠. 그대로 석공 끌어올리고요. 세트를 끝낼 수 있는 찬스!
아,
이주아 선수가 블락아웃 득점. 25대 21. 결국에는 세트를 따내는.
얼마나 그 흐름을 다시 집중할 수 있을 것인가에 오늘 경기 승패가 달려 있습니다. 이제 3세트가 시작이 됩니다. 첫 번째 공격이 중요하거든요. 일단 띄워놓고 연타로. 오늘 이런 연타 득점이요.
아,
상당히 효율이 높아요.
맞습니다.
살리고요. 이번엔 캠벨.
자, 살리죠?
자, 넘기죠. 가운데 김채연 사인 냈어요.
자, 만들어야 돼요.
세이석공 갑니다. 자, 모마 선수 약간 어수선하죠. 아, 결국 왼쪽에 유서연 선수의 득점 커버를 합니다.
자, 네.
김다솔 한 번 터집니다. 자, 볼을 넣는 위치 자체는 좋아요. 블로킹. 아, 캠벨.
아, 알고 있죠.
점수 6대5인데요. 좋은 서브였어요.
아!
최근에 권민지가 활약이 상당히 좀 좋습니다. 아주 탄탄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권민지의 서브. 도수비 선수 쪽이고요. 세이석공 낮았어요.
블로킹이에요.
블로킹.
오늘은 아직까지 한 41%로 굉장히 높고요.
네트 맞았고요.
붙어요.
자, 그리고 연타 득점 강소휘 선수.
처리 잘했죠. 네.
자, 그러나 범실하지 않고 있습니다.
안전하게 가네요.
왼쪽 스파이크. 살리는 오지영. 오른쪽 타점 충분했어요.
아, 네.
완벽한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강소휘 서브. 캠벨.
짧아요.
자, 짧았죠? 대각선 득점!
이게 들어와요.
그러니까 유서연 선수가 이런 득점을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지금 유서연 선수가 범실이 하나도 없습니다.
6점 차이고요. 모마 따라붙습니다. 언더패스. 전위 맞승부!
네.
아, 전혀 위축되지 않고요.
맞습니다.
오히려 과감함이 무엇인지를.
경험이 쌓이다 보니까 그렇고 또 기회를 많이 받으니까 네.
서브 득점!
<laughs> 오늘 모마 선수가 서브 3개째고요.
네.
상대전에서는 또 오늘 가장 많은 득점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캠벨의 서브. 자, 리시브 좋지 못했죠? 그대로 득점입니다. 안혜진 세터.
잘 처리했어요.
주먹으로 어렵게 넘겼는데요.
네.
자, 리시브 길었습니다. 석공. 살립니다. 후위 공격. 캠벨 득점! 이주아 선수가 서브를 합니다. 이주아의 서브. 자, 리시브 강하게 밀어주고 있고요. 왼쪽. 그러니까 확실히 본인이 밀어주는 그 타이밍으로 밀고 들어가니까 점수를 좁힐 수 있는 찬스입니다.
길게.
살리는 GS 칼텍스.
아, 너무 길어요.
자, 찬스볼이죠. 찬스볼 만듭니까? 오른쪽 득점!
아, 네. 자.
캠벨의 득점! 지난 시즌에 49.8%의 이 리시브 성공률이었어요.
네. 아.
시간차! 아, 연결이 약간 부족합니다. 블로킹. 자, 안고 떨어집니다. 오지영 선수 왼쪽에 푸싱. 마지막에는 결국에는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유서연 선수가 세트를 끝났습니다. 이제 4라운드 4세트가 문을 엽니다.
그렇죠.
자, 모마.
네. <laughs>
오늘 굉장히 좀 시야가 넓죠? 그러니까 국내 선수의 득점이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묵직한 서브를 견뎠습니다. 속공 길게 잘 밉니다.
오히려 속공은
캠벨, 오지영.
자, 수비되죠?
자, 그리고 왼쪽 왼쪽 공격 득점.
아, 잘 때려냈어요. 네.
권민지의 서브. 왼쪽 스파이크 블로킹.
안혜진이에요. 네. <laughs>
안혜진 세터의 블로킹. 이주아 선수의 서브 날카로웠어요. 때릴 수가 없죠? 추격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받아올리는 유서연. 모마가 해결해 줄까요?
나이, 네.
역시 모마 선수군요.
네.
모마와 캠벨 그대로 넘깁니다. 자, 몸을 던지고 있고요. 유서연 스파이크 살리는 김미영. 왼쪽 캠벨, 캠벨 득점.
네.
캠벨의 서브. 양팀 모두 이 집중력이 필요한 순간입니다. 자, 강하게, 그러나 이 볼 컨트롤하는 거 보세요.
아, 네. 자, 손의 이 미팅 감각이 굉장히 좋은 선수고요.
15대 11. 서브 득점!
아, 네.
아주 중요할 때 권민지가 서브 득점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박혜진의 서브. 이다패 파이팅!
지금 안혜진 선수가 이제 주먹으로 넘기다 보니까 오히려 예측이 안 되는 곳에 공이 떨어지고요.
자, 리시브합니다. 블락아웃 득점! 캠벨. D속공! 오른쪽 득점!
네. 38득점 올리고 있습니다.
네, 유서연 선수의 플레이. 높게 볼을 띄우죠. 자, 모마 선수 밀렸습니다.
나갔어요. 네. 네. 비디오 판독 요청을 합니다.
주심이 브로커 터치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오.
오, 그러니까 뭔가 주심도 느낌이 있었군요.
터치아웃으로 판독되었습니다.
아, 모마 선수 이번 시즌 최다 기록인데요.
그렇죠. 맞습니다. 39득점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4세트에 와서는 약간 좀 집중력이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갑자기 급격하게 무너지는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결국에는 모마 선수가 40득점을 찍어내면서 최근 3연패를 끊고 있는.
40득점.